금전적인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떤 조금 결과물을 볼 수가 있지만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내가 조금 답답하다.
어.
안녕하세요. 심휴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또 소띠분들의 이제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 소띠분들도 하반기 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있으실지.
네. 네. 소띠분들은 금전적으로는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돈 얘기가 나오네요.
아, 네.
네.
투자나 어떤 매매나 어떤 내가 영업 실적 이런 건 이득이 볼 수 있지만 부부 간의 이별, 남녀 간의 이별, 그리고 부모 형제 간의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걸 좀 주의해서 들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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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야 된다고요?
구설, 예. 구설이라 그러죠.
네.
난 열심히 잘했는데 지금까지도. 근데 쟤 어떤 애 저떤 애.
음,
그리고 하다못해 부모 형제 간에도 보내 안 보내.
네.
남녀 간에 부부 간에는 야 헤어지네 마네.
음,
이런 좀 인간 어떤 큰 문제는 아니지만 사소하게 인간, 우리는 인간 풍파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 걸 조금 겪으셔야 돼. 좀 시끄러워야 돼.
음, 가족 간에도 시끄러울 것이냐?
예, 그런 것도 시끄러워야 되고, 근데 사회적인 측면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금전적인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떤 조금 결과물을 볼 수가 있지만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내가 조금 답답하다.
네. 음, 어,
답답하다. 아, 진짜 막 다 때려치우고 어디 가고 싶다.
어, 돈은 있는데 뭔가 주변 환경이 뭔가 좀,
네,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막 그냥 시끄러운 거야, 주변이.
네.
예, 주변이 안정이 안 돼 있고 나는 열심히 내 일을 잘하고 가고 있는데 주변에서 자꾸 이제 시끄럽게 만드는 거야, 나를.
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시기 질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좌지우지 흔들려고 하고. 네, 시기 질투. 이제 구설.
네.
예, 구설도 뭐 시기 질투겠지. 근데 잘하고 있는데 괜히 이제 상사가 흠을 잡는 거야.
꼬투리 잡고.
꼬투리 잡고. 너 오늘 운동화가 마음에 안 들어. 너 오늘 저 넥타이가 그게 뭐야? 이런 식으로.
오늘 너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뭐 약간 이런 거예요?
너 왜 회식하면 맨날 혼자 가?
어, 어,
너 먼저 빠져. 뭐 이런 사소한 것들로 이제 시끄러워야 되는 거죠.
음,
평소에는 잘 넘어가던 것들이.
네,
그런 부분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뭐 12월 달까지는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아주 큰 일로 번지지는 않아.
나, 네, 네, 네,
그냥 시끄러운 거야. 사소하게. 뭐가 정리가 안 된다. 그런 문제지 아주 큰 일로 번져서 어떤 내 생계나 내가 살아가는 어떤 측면에서 굉장히 막 고민을 해야 되고 머리를 아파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음, 네.
네.
일단은 근데 이제 소띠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셨던 얘기가 나왔던 게 처음에 금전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고 좋아질 것이다.
네. 네. 네.
좋다.
네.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이게 뭐 소띠분들 나이대가 쭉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모든 나이대분들이 그래도 금전의 흐름이 상반기보다는 확연히 좋아질 것이다.
네, 확연히보다는 조금 아주 확연히 뭐 완전히 뭐 내가 빚을 청산해, 내가 뭐 없던 아파트를 사 이런 정도는 아니어도 조금 답답함이 풀린다.
네. 음,
그동안 이제 뭐 이렇게 내가 어떤 결과물이 일해왔던 결과물이 뭐 회사에서 성과금을 받는다든지 뭐 아니면 내가 확 마이너스를 낼 정도로 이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게 조금 이제 플러스로 돌아선다든지, 아파트 값이 미친 듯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나는 조금 어느 가격선에서 매매를 했다든지, 이 정도의 어떤 그런 거지, 막 천지개벽으로 막 갑자기 로또가 된다든지 막 큰 돈이 나한테 확 떨어진다든지 그런 거는 없습니다, 솔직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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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건강 조심.
건강.
소띠들은 기본적으로 좀 예민하세요.
네.
물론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지만 보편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는 좀 옆에서 시끄럽고 이러면 어떤 일에 집중하기가 조금 힘든 띠들이에요.
네. 네. 음,
신경을 아무것도 아닌데도 신경을 많이 쓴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머리에 두통, 소화불량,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하나?
네. 네.
요즘 네, 예, 그런 불편함을 굉장히 많이 느껴요.
네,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건강에도 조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소띠분들 이제 선생님 또 주의해야 될 점과 좀 이런 거는 좀 주의하고 또 이런 거는 좀 잘 이겨나갈 수 있다는 점을 또 하반기 운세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소띠분들 또 남은 하반기 주의하실 점 주의하셔서 잘 마무리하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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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띠분들 주변에서 시끄러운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누구나 흔히 살아가면서 있을 수 있는 일들이고 누구나 겪는 일들이에요. 그게 그렇게 큰 일로 번지진 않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내 할 일을 열심히 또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물이나 주변에서 인정받는 일들이 분명히 많습니다. 항상 소띠분들 심휴당이 같이 응원하면서 여러분들 앞날에 많은 행운이 깃드시기를 항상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휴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